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좋은데? 와이파이 돼요. 이거 봐.
나도 한 입만.
오천 원.
솔직히 짐 싸는데 얼마나 걸렸어?
짐 싸는데? 삼십 분? 십오 분?
한 시간, 한, 한, 한 시간 걸렸는데, 나.
진짜? 나 내가 뭐 넣는지도 기억 안 나. 다 때려 박아서.
아, 너무 좋지 않은데?
여러분, 공항에도 왔습니다, 여러분.
어떡하지?
오늘 갈 곳은요, 자유여행은 아니고 이번에 터키항공에서 좋은 기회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터키항공
터키항공, 몰타 관광청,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렇게 세 기관이 합해서 여행 스타들만 모아서
음. 엄청나게 개쩌는 여행 루트를 만드셨다고 해가지고 저희를 초대해 주셨어요.
우리 비즈니스타잖아.
아,
찐으로 비즈니스석이라 그래갖고 진짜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대박이다. 라운지라니, 아시아나 라운지라니, 아시아나 라운지라니 대박이다.
여권이랑 다 갖고 왔지?
아, 당연하지. 뭐 그런 소리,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 무서운 얘기를. 여권 여기 여권 있고요.
게다가 저희 비즈니스여가지고 이거 수화물도 삼십 킬로그램까지 돼요.
아니야, 사십 킬로그램야.
사십이야?
비즈니스
사십이야? 어, 그럼 충분하겠다. 캐리어는 무게 가늠이 잘 안 돼서 그냥 닥치는 대로 다 집어넣었거든요. 그래서 꽤 무겁더라고.
몇, 몇 킬로일까? 근데 이거 삼십 킬로그램였어도 우리가 다 옛날에 배낭으로 메고 다녔던 것들이야.
그니까. 진짜 그때 미쳤어.
미쳤어. 우리 진짜 미쳤어.
진짜 제정신이 아니었어.
어, 삼십 킬로그램를, 어?
삼십 킬로그램면 헬스장에 있는 그 빈봉보다 더 무거운 거야.
그래, 그거를 그냥, 어? 그냥 이렇게 그냥.
어.
그러니까 우리 지금 몸이 나만 아니?
진짜 수고했다, 이 어깨.
아, 이 어깨.
아, 어깨 수고. 여기 백신 맞은 데다.
아.
<laughs> 히야.
라운지 된대요?
아씨.
뭐, 뭐 된다라고 물어보고 계시던데 아시아나 라운지 이용 가능할 것 같다고.
근데 이용만 가능해서는 되는 게 아니야. 그, 그게 있어야 돼요. 먹을 수 있어야.
먹을 거.
배고파 뒤지겠.
어, 지금 만두 샀는데 아시아나 라운지 된다 그러면 만두 버리려고.
배고프다고 해서 엄청 많이 샀다고 했거든. <laughs> 만두랑 과자랑
만두 이거 다 김치만두 샀단 말이야.
데피기까지 했네?
그래. 아시아나 라운지 된다 그러면은 나 그럼 만두 안 먹을 거야.
먹어야지, 먹어야지.
무슨 생각해?
어, 나, 어?
무슨 생각해?
만두 생각.
<laughs>
이거 아는 사람 다 아는 만두라고. 얇은 피우 김치만두 진짜 맛있는 거야.
그럼 먹어.
이거 만약에 아, 만두 못 들고 들어가.
들고 가서 거기 왜 못 들고 들어가? 손님 짐인데?
아, 나 너무 창피해. 저 사람한테 어떻게 물어봐. 만두 들고 들어갈 수 있나요? 이렇게.
왜 못 물어봐? 내가 물어봐줄게. 내가 물어봐줄게. 내 만두 아니니까. <laughs> 저 사람이 들고 갈 건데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그, 저 말고 저, 저 사람이 만두 가져갈 건데 아시아나 라운지에서 만두 먹어도 돼요? 음식물 들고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만두 들고 들어가도 된대.
만두 들고 좋은데.
다리, 다리 뻗을 수 있는 거리야.
아, 오늘 만두.
<laughs> 아, 마스크 써서 다행이다. 저 사람이. 네. 와, 이십이 킬로그램.
와, 개쩐다 진짜.
와, 여러분, 아시아나 라운지. 와, 우와, 맞아.
우리 두 번째야.
두 번째야. 그렇게 여행을 많이 다녔는데 라운지는 두 번째야. <laughs> 사 층, 사 층.
미쳤다 진짜. 난 우리가 마일리지가 없는 게 더 어이없어.
음, 저희 마일리지 없어. 맨날 싼 것만 타고 다니니까.
우리 솔직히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하나만 잡고 탔으면 우리 마일리지로 지구 한 바퀴 돌 수 있다.
맞아.
야, 야야야야야야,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우리 거의 브이브이아이피일걸? 기다려. 그때 그랬잖아, 우리가 여기 돈 많은 사람들은 조용하다고.
우리 조용히 해야 돼.
어, 우리 이제 조용해야 돼.
바로 입장 가능하셔서요.
하셔서요. 바코드 스캔 후에 네, 어디로? 아, 저 파란색으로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근데 그때 왔던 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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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씨.
우리 앉아.
우리 음식 근처, 음식 근처, 음식 근처, 음식 근처, 음식 근처, 음식 근처, 음식 근처. 여러분, 일단 샐러드가 있는데 아, 늦어갖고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과일도 있고요. 이런 방울토마토 이런 거 있고, 이렇게 샌드위치도 있고요. 브레드 이렇게 있고, 생수도 있고, 우유도 있고, 얼음, 아이스 큐브도 이렇게, 신라면도 이렇게 있네요. 튀김 우동도 있고, <laughs> 음식을 담고 있는 그릇도 있고.
내가 여기 거덜낼 거야. 짜잔. 저 여기 제가 오늘 거덜내려고 이렇게 다 가져왔어요. 저 지금 약간 조금 신난데 너무 신나면 촌스러워 보이니까 덜 신나 보이지만 엄청 신나요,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이거는 제로 콜라, 밑에 거는 아메리카노, 이거는 우유, 그리고 이거는 홍차. 우유에다가 홍차 절여서 밀크티 만들어 먹을 거예요. 백 배 주기. 진짜 배고파 뒤진 줄 알았네. 어, 그냥 밥이 아니야. 안에 이렇게 계란하고 햄, 햄하고 밥하고 이렇게 섞은 이런, 이럴 줄 알았으면 하나 더 가져. 하나 더 먹을 거예요. 너무 맛있다. 근데 비행기에서 바쁘면 또 먹을 거예요.
가서 뭐 술은 포기할 수 없지.
그치, 포기할 수 없지.
벌써 받아왔어?
아, 당연하지.
아, 어, 뭐야, 잭 다니엘이야?
레미나티.
어.
저희 두 개나 났어. 오, 맛있다. 성공한 여자들의 밤 같잖아. 여자들의 음란한 파티.
슬리퍼 신고.
여은파. It's this. 이게 바로 여은파. 근데 왜 이럴까? 응?
저기가 저기가 진짜 여음파인 것 같아.
왜?
음.
이런 데 와서 음식에 환장하지 않고 마실 거에 환장하지 않고 자기 할 일 척척척 하는.
우리도 오늘 업로드 날이었어 봐. 저보다 더 했으면 더 했지. 맞아.
아, 감사합니다. 이? 우히?
아니, 좌석이 맨날 사십삼 케이 이랬는데 공칠 케이 이러니까.
공칠. 아, 저희가 탈 비행기 엄청 크다.
야, 우리 맨날 저 통로 들어가고 싶어서 난리 쳤었잖아.
그니까 저 왼쪽으로. 저 저쪽 저쪽.
저 통로로 이제 들어가는 거야.
Oh my God, 여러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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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야야, 뛰어가도 되겠다. 뛰어가도 되겠다.
너무 텅텅 비었어. 아, 아니요. 여러분 너무 무서운데 어떡하죠?
Welcome aboard. Second right side, please.
Thank you. 칠 제이 케이. K가 안쪽이야. 와, 너무
짱이다. 대박이다.
너무 넓은 것. 이게 뭐야? 우와. 우와.
이거는 그냥 손으로 뜯어먹는 거야. 저렇게 아저씨 보니까 그냥 막 손으로 뜯어. 원래 슬리퍼는 이렇게. 이건
담요, 담요랑 있고 여기 콘센트도 있어요. 대박이야! 콘센트! 그리고 와, 와우. 여기다 이렇게 개인짐 이런 거, 이런 거, 가방 같은 거 이렇게 집어넣는 건가 보다. <gasps> 대박. 아, 여러분 진짜. 아, 너무 좋은데? 까봐, 까봐. 따라라라따. 늙은이라고요? 알고 있어요.
오,
따라다라다라. 어머, 귀여워라.
양말. 양말.
수면 양말.
베르사체 거.
뭐, 뭐야? 스킨로션 세트야?
스킨로션.
브라자처럼 생겼는데? <laughs> 브라자 또는 <laughs> 잠자리처럼 생겼는데?
미역.
어. 또 여러분 개쩌는 거 하나 알려줄까요? 진짜 나 깜짝 놀랐다. 와이파이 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좋은데? 와이파이 돼요. 많이 느리네요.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되는 게 어디야. 어. 나 너무 피곤했는데 와이파이 돼가지고 깼잖아. 아, 미쳤어. 너무 너무 좋아. 아, 저 엎드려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진짜 돈 많이 벌어야겠다. 너무 좋다. 미쳤다. 너무 좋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로테리가 개인전에 빠져.